의료진, 의료진 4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이동 부탁드립니다. 의료진께서는 4번 매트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가슴끼 좀 높이 잡아보자, 높이.
4분 30초입니다.
그렇지 양손깃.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양손깃.
머리 들어가야 돼, 머리 덮고 머리 넣어야 돼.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쉬졌어. 안 되겠다 빠졌어. 어, 어 약간 연습하고 있어.
다리만 빼게, 다리만. 오케이, 미 집어넣고. 오케이, 좋아.
그거 넘어 넘어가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시간 유지해, 유지해. 포지션 유지해.
일어나야 돼.
무릎을 밀어. 몸
포지션 유지. 3점 들어갔어. 민성아, 3점 들어갔다. 천천히 해도 돼. 급하게 하지 마.
자 유도 하나 뭐한데?
급하게 안 해도 된다. 4점 들어갔다.
아직 3분 남았 3분
민성아, 방심하지 마.
아직 아직 괜찮아요.
천천히 해서 해라 천천히.
방심하지 마.
머리 맞고 머리 맞고.
운영하자, 운영. 운영하자.
아직 3분 30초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자 지금 close 단단하다. 그러면 앞으로 가면 안 되겠다.
천천히 하자, 천천히.
민성이 니 잘하는 거 하자.
자 무릎 어디에 내가 덜했노? 그렇지. 천천히 해라 천천히.
팔 피면 안 된다 혜성아.
무릎 더 붙여주고 이제 열리겠다.
팔 피면 안 된다.
아 열리겠다. 바지기 잡아야지.
아직 3분. 형님 아직 3분 남았어요. 천천히 해.
3분 7점 이기고 있어. 운영해도 돼, 민석아. 안 되면 떨치고 일어나도 되고. 오케이.
블랙맘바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이거 끝났다.
정공대 선수,
아니야 와.
다리끼리 붙이고, 오케이. 포지션 유지해, 유지해, 유지해.
선수 지금 바로 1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욕심 부리지 마. 민석아 2점만 들어갔어.
네 선수 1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또 4점 들어갔다 4점 들어갔다.
민석아, 유지만 하자. 괜히 뭐 하지 마.
2분 30초 아직 괜찮아요.
민석아, 13점. 민석아, 운영해도 돼. 꼭 안 해도 돼. 운영해, 운영.
운영해, 운영. 안 들어, 안 들어.
형님 이제 2분 남았어요.
코지코리아 대회는 강성호 선수, 강성호 선수,
왼다리 위로, 왼다리 위로. 왼다리 위로. 그렇지. 잡아, 잡아. 민서가 유지해.
2분에 이제 하셔야 돼요.
강성호 선수 지금 교체량 측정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1분 40초. 민서가 운영만 해, 운영.
코지코리아 대회는 강성호 선수 지금 시상대 옆 교체량 측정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뭐 안 해도 돼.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오케이.